자, 낚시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한방 터자 묶고 좀 전에, 아, 비가 올 것 같아서 방송을 안 켰는데 비가 안 오네. 비가 안 오는데 방송을 켜자마자 또 바로 바람이 터지네요. 조류가 말리네, 말려. 완전히 말리네. 아니요, 마루큐 아닙니다. 태공 집어집니다. 태공. 태공의 타작. 어이, 왔다. 터졌어요. <laughs> 참돔 같은데 조류가 <laughs> 완전 이상해 피네. 골반에 툭 하더만 팅. 목줄 몇 회예요? 목줄이요. 탐 없어요. 있다며 어제는 다. <laughs>
아니, 목줄 두꺼운 건 없다 그랬는데?
아, 두꺼운 거 없다 했어요. 이호는 지금 다 터지지. 큰 거 물면. 나도 지금 삼 호 쓰는데 바늘도 좀 큰 거 쓰세요. 저는 참돔 십삼 호 쓰고 있습니다. 현재 낚싯대 일 점 오 대 릴 삼천 번, 원줄 삼 호, 목줄 삼 호. 지금 현재 삼 비 전유동을 하고 있습니다. 삼 비 전유동을 하고 있고 바늘은 참돔 십삼 호 바늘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니, 목줄이 터진 게 아니고 바늘이 펴졌대요. 예. 왔다 왔다 또 왔다. 와, 가, 가, 땡기지 말고. 지가 갈 때 땡겨버리면 터져요. 발 앞에서 입질 다 받네. 목줄 아무것도 안 채하고 지금 전유동에 입질이 싹 다 오네요. 방금은 돌돔이가 참돔이가 물이 이상하다, 이상해. 지금 조류가. 이건 완전 돌돔물인데, 돌돔물. <laughs> 저한테 문다고 뭐 그래도 조금 낫겠죠. 그래도 이제 큰 놈을 많이 잡아봤으니까. 저도 아까 사실 한 방 터졌습니다. 아까 저 뒤쪽 편에 할 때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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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가버리다고 대물 반바퀴를 돌았는데도 터져버렸어. 아, 대물 두 마리는 확실히 있다고. 그러니까 지금 무슨 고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정확하게 가고 고기가 일로 가잖아요. 끝까지 티 나가야지. 여기서 일하고 있으면 절로 가면 터져버리지 무조건. 예, 고기 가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게 제일 좋아요. 자, 나도 왔습니다. 오, 돌돔 드럽봉이. 에, 한 삼십오 되는 사이즈입니다. 사십까지는 되겠나? 예. 예, 뭐 사십 가까이 되겠네. 삼십 후반 사자. 예. 자, 한수 했습니다. 당황을 해버리면은 많이 터지죠. 대체도 못하고 이제 그래서.
아이고, 너무 참. 부시리 수심요 전유동을 해가지고 정확한 수심은 모르겠는데 많이 들어가네요. 한, 제가 지금 삼 비 전유동인데, 아, 제 생각에 한 팔, 구 미터는 좋게 들어간 것 같아요. 예, 한 팔 미터, 예, 팔 미터 정도. 아, <laughs> 어, 저는 낚싯대가 일 점 오 대고 옆에 사장님 한 일 점 이오 대 정도 되는 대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알고 채는 거하고 모르고 채는 거하고 거기가 우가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채니까 낚싯대가 이제 뺏겨버리니까 터지는 상황이 많이 생기죠. 대를 뺏겨버리니까. 그러니까 지금 받치는 물이 진짜 돌돔물 같아. 돌돔물처럼 받치요. 돌돔물이야, 돌돔물. 물 자체가. 아, 옆에 두 번 터뜨리신 분 심정 좀 물어봐 달라는데.
아깝진 않습니다.
아, 아깝진 않답니다. <laughs> 아깝진 않습니다. 이러네. <laughs> 또 잡으면 되니까, 맞죠? 예. 또 올 거니까. 조류가 앞으로 많이 받치네. 현재 살림망은 깜빡 채워놨는데 살림망에 고기가 너무 많이 빠져나갔습니다. 어이, 왔습니다. 와, 딱 물고 있다. 어우, 사이즈. 자, 왔습니다. 잠시 물고 있어. 어우, 엄마야, 백 점. 아유, 박스 고마워. 어휴, 어휴, 돌돔이 사이즈가 괜찮은 것도 들어왔습니다. 방금도 사자가 한 마리 나오더만 지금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어이구, 이거는 뭐고? 순놈인가? 아, 암놈이네. 아이고, 이것도 뭐 한 삼십오는 나오겠다. 으이씨. 자, 이것도 한 삼십오 정도 나오는 사이즈 돌돔입니다. 입질이 방금은 엄청 작았네요.
어.
자, 이거 삼십오 센티미터 거. 아, 앞에는 사십. 예. 구독자 만 명 되면 이벤트 한번 해야죠. 어, 왔습니다. 자, 이건 참돔 아닌데 뭐고 이거, 이거 오늘 부시리가 이거 오늘 어이 부시리인갑다. 에이씨, 아씨, 큰일 났다. 돌아온다, 제발 돌아온다. 아씨, 아씨, 큰일 났다. 잠시만요, 있어봐라. 아씨, 큰일 났다. 예? 아니, 저 위로 올라가야 된다. 이 큰일 났다.
아씨, 돌아가 버려. 돌돔 나오고 있습니다. 돌돔, 뭐 볼락, 우럭, 부시리, 뭐 그렇게 오늘은 현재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돌돔도 사이즈 뭐 사자, 사자 돌돔, 삼자 돌돔, 거의 뭐 쿨러 조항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방송 켜고는 이제 두 마리밖에 못 잡고 한 네다섯 방 터지고, 저 포함 이제 손님들까지 다 손님들이 많이 터졌죠. 저도 뭐 꾸준히 하고 싶은데. 자, 왔습니다. 와, 아, 어이구, 어이구. 자, 이것만 버티면 참돔 같습니다. 하는 게 부시리는 아니고 참돔 같습니다. 어이구, 근데 참돔이면 이거 상당히 큰 놈인데. 아, 날아갔습니다. 물이 빠를 때는 물이 빠를 때는 앞쪽에서 채비를 어느 정도 수심층까지 내리는 상태에서 흘려주시는 게 좋아요. 안 가면 이쪽으로 던져버리면 채비를 아예 못 내려, 저부력 채비는. 자, 저는 이 마지막 캐스팅하고 마무리 해야 되네. 잡아놓은 고기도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살짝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캐스팅으로 하고 잡아놓은 고기, 갈림망에 있는 고기까지 싹 꺼내고 보여드릴게요. 한 마리 딱 끌고 마무리하면 좋, 좋을 낀데, 아, 내는 묵지도 않는 저, 저끼리 사문다 한다고. 자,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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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돔인갑다, 이거는. 우샤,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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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우샤. 아, 또 작은 게, 작은 게. 뭔 힘을 이리 많이 써노? 삼십 한 일, 이 되겠네. 삼십이, 삼, 삼십일, 이. 이 벤치들도 줄을 타네. 이제 마무리 해야 되니까 일단 줄 끊어주자.
자, 마지막 캐스팅에.
예, 마지막 캐스팅에 한 마리 나와주네. 그래도 마무리입니다. 마무리. 이제. 자, 자, 이거, 이건 한 삼십 한 일, 이 정도 되는 사이즈네. 예, 잡아놓은 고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보이나? 오늘 잡은 돌돔들입니다.
우와, 이거 무겁다, 무거워. 꽉 찼습니다. 꽉 찼어. 돌돔이 사이즈가 좋습니다. 부시리도 하나 있다. 자, 사자, 뭐 삼자, 이자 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이거보다 더 큰 거 있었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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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이만큼 하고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방송 종료하겠습니다.